A라는 사람이 와서 여러분한테 세를 놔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동산 주소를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 전화번호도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얼마의 세를 놔줄까 해서 금액도 받았습니다. 금액도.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이제 요 사람이 세를 놔달라고 했으니까. 그런데 딱 등기부를 떼어볼 거 아닙니까? 등기부를 떼어보니까 갑의 이름이 나온다. 그러면 아니 지금 와가지고 이름 적어놓은 거 봤을 때, 사장님 이름 적어놓은 거 봤을 때 A로 이름을 적어놨는데 접수장에다가 등기부 떼니까 A 이름이 안 나오고 갑의 이름이 나와. 어떻게 된 겁니까? 전화해 보셔야지. 전화번호 꼭 필수입니다. 받아두시고 전화해 보셔야지. 그럴 때 A가 뭐라 그래? 우리 아버님입니다. 그래요. 아버님. 그럼 뭐예요 지금? 상속 등기가 아직 안 된 거죠. 어, 돌아가셨는데 자식 앞으로 등기 안 된 거죠. 어, 그러면 눈치를 여러분들이 채시고 뭘 확인해 보셔야 되겠어? 이 상태에서. 그렇죠? 형, 그러니까 상속 받으신 분이 누가 있냐고 같이 물어봐야지. 외아들이면 뭐 혼자 상속 받을 수도 있잖아, 사실은. 상속 받은 형제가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셔야 돼. 그랬더니 자, 동생이 한 명 있대. 뭐 두 명이 상속 받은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제대로 확인하려면 뭐예요? A한테 뭘 요청해야 돼요? 어, 가족관계 증명서 요청해서 자, 상속 받을 사람이 두 명밖에 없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거. 그죠? 두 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계약할 때 여기 지금 에, 어, B가, B가 되면 안 되는데 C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둘이 상속받는다. 이게 이제 확인이 됐어. 이제 나중에 이제 이거 보여준대. 그럼 그때 가서 믿으면 돼. 자, 이제 막, 마스터 A, B, C, D. 세입자를 구했습니다. 그럼 계약을 체결할 때 누구랑 계약을 체결할까요? 상속이 이제 등기만 안 됐을 뿐이니까 요 사, 안 됐을 뿐 이 사람들 거잖아요. 자, D 구했습니다. 자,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럼 다시 연락. 오신 분한테 연락. 그죠? 여기 전화번호도 따두는 게 좋겠죠? 어, 그런 상태에서 연락해가지고, 자, 계약서 쓸 건데 조건 맞습니다. 지금 쓸 건데 계약서 쓴 날 누가 오시겠습니까? 같이 오실 겁니까? 누가 오십니까? 물어봐야 되지. 보통 뭐요? 같이 온다는 소리 안 해. 누가 봐요? 어, A가 온다 그러죠. 음, 그러면 A하고 D가 계약을 체결하는데 요 계약은 임대차 계약인데 이 계약도 무슨 계약이다? 대리계약이에요.
이것도 대리계약이에요. 누구 대신 계약을 체결해 줍니까? 자기도 체결하지만 누구 대신? C. 뭘 받아와야 됩니까? C의 위임장. 그러면 A가 온다 그러면 C의 위임장이나 인감증명서를 받아오세요가 자동으로 따라 붙어야죠. 그럼 이 C는 못 온답니다. 이거죠. 그럼 A는 지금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A는 임대 놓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 또 한 가지는 C의 대리인. 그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 요때 이제 계약서를 보면 계약서에 임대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임차인이 있고, 그 임차인은 누굽니까? D 나오겠죠? 본인이 왔어요. 임대인이 누굽니까? 그러면 음, 임대인은 A 있고 C 있고, 그죠? 근데 이제 C는 직접 못 오죠. 그럼 여기 이 칸 밑에 대리인 칸이 있어요. 어, 그럼 뭐예요? C의 대리인 누구요? 어, A에서. 그죠? 그럼 요 지금 보면 A 도장 찍죠, 여기다가. A 본인이 왔으니까. C는 지금 어떻게 돼요? C가 못 왔으니까 그 대리인 누가 도장 찍어야 돼요? A. A가 또 도장 찍네. 그죠? 근데 C의 도장을 가져와서 C 도장도 여기 같이 찍었다. 어, 그것도 좋고. 그죠? 이렇게 찍혀서 임대인이 된다, 이거지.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그렇게 체결하시면 된다. 문제는 뭐죠, 지금, 지금 문제? 계약을 체결했죠, 이제. 계약금이나 그 다음에 잔금 집어넣어야 되죠. 누구 통장으로? D가 계약금, 잔금 누구 통장으로 집어넣어야 돼? 대리계약하면 언제나 떠올라셔야 돼. 이런 경우는 C의 동의하에 A의 통장으로 입금시킨다. 이렇게. 언제나 대리계약하면 C의 동의하에 A의 통장으로 입금하기로 하고, 대신 나중에 반환은 어떻게 되죠? A하고 C가 이제 당연히 공동 임대인이죠. 어, 그래서 둘이 연대 책임을 지는 거 당연하겠죠. 어, 이런 식으로 계약서를 적어주면 되겠죠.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백팔십일 페이지 한번 보십니다. 요거 보고 쉽니다. 자, 특약의 일 번. 보증금 및 월세는 다른 지분권자의 동의하에 대리인 아무개의 통장으로 입금하고, 임대차가 종료되어 보증금 반환할 때는 다른 지분권자와 연대해서 들 관의 과 다른 지분권자들과 연대해서 반환하기로 한다. 이렇게 특약만 더 들어가면 이런 것도 문제 없습니다. 자.